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칠월 사일 수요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이라고 한다. 오늘 그래서 수영장에는 미녀들이 수영복 차림으로 일광욕을 하고 있다. 쉬는 날이라고 막내도 화단 정리하고 있다. 목사님도 함께 도우면서 무료한 시간을 보내신다. 최국현 목사가 환자를 위해 심방예배를 아이들 작은 집에 맡기고 다녀왔다가 지금 막 데리고 집에 갔다. 최국현 목사가 헌차를 팔고 새 차로 교환을 했대요. 막내가 보증을 섰다는데 실수 없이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보증 서준 동생과도 애 상하지 않도록 좋으신 하나님 도와주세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드리오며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내 아들의 믿음과 건강과 물질 주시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하옵시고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여호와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